안녕하세요, 달콜부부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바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달콜부부가 건강하게 바꾸려고 노력 중인 식재료들 이어서 소개를 해볼게요. 첫 번째로는 빵! 지안이가 빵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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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요. 빵을 안 먹게 할 수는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어, 되도록이면 건강한 빵을 찾아서 먹이고 있는데, 정제된 밀가루, 게다가 수입해 오느라 방부제가 잔뜩 들어간 밀가루에 설탕, 버터를 범벅해서 <laughs> 만든 빵을 먹이면서 건강을 기대한다는 게 말이 안 된다는 거를 진짜 이제 뼈저리게 느끼고 있어요. 밀가루나 설탕은 장에 살고 있는 유해균한테 아주 좋은 먹이래요. 유해균이 많아지면 당연히 유익균은 줄어들 거잖아요. 그 결과로 면역체계가 무너지는 거고요. 그러면 최대한 나쁜 재료가 안 들어간 빵을 찾아보자 해서 찾은 게 유동부 치아바타예요. 유기농 통밀가루를 사용하고 무설탕, 무우유, 무버터, 무달걀 이렇게 채식주의 비건 빵도 있고요. 합성 첨가물 없이 천연 발효종으로 만드는 빵들이라서 안심이 되기도 하고요. 통밀 뺑페이장은 아무래도 통밀에 거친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지안이는 이거는 많이 먹진 않고요. 주로 제가 먹습니다. <laughs> 치아바타는 지안이가 무한정으로 먹어요. 이걸 오븐에 구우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해서 먹기가 참 좋더라고요. 한 달에 한두 번 주문을 해서 냉동해놓고 그때그때 해동해서 먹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어묵인데요. 어묵 저희 한살림에서 구매를 하고요. 마트에서 주로 파는 어묵은 생선의 어떤 부위를 썼는지 알 수도 없고 어떤 기름을 썼는지도 모르죠. 그리고 이게 잘 뭉쳐야 하니까 전분, 상하면 안 되니까 방부제, 또 질 나쁜 부위를 썼, 썼을 테니까 식감이나 이제 맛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맛을 내려면 각종 첨가물을 넣어야 할 테고, 엠에스지, 감미료, 산도조절제 이런 것들을 막 넣어서 만드는 게 어묵이에요. 그래서 어묵 살 때는 꼭 원재료명을 확인해보고 내가 뭔 말인지 알아먹을 수 없는 게 많이 써져 있다 그러면 그냥 내려놓는 게 우리 아이들 건강을 지키는 길인 것 같아요. 어묵을 자주 먹지는 않는데 가끔 김밥 살 때 이제 햄을 안 넣으면 좀 허전하잖아요. 그럴 때 어묵으로 김밥을 만들거든요. 식감도 햄이랑 비슷하고 해서. 그리고 어묵국도 가끔 끓여주면 잘 먹기도 하고요. 대신 성분이 괜찮은 걸로. 세 번째로 단무지인데요. 김밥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김밥에 단무지가 안 들어가면 되게 섭섭하잖아요. 어, 옛날에도 아무래도 마트의 그 샛노란 단무지는 조금 꺼림칙해서 보통 이제 한살림이나 초록마을에서 사서 쓰기는 했어요. 근데 상황이 여의치 않을 때는 그냥 동네 마트에서 사서 쓰기도 했었거든요. 원재료명을 자세하게 살펴보니까 어, 진짜 <laughs> 너무 깜짝 놀랐어요. 진짜 첨가물 덩어리더라고요. 그렇게 샛노랗게 해주는 치자 황색소가 세포 유전자를 손상할 수 있다는 보고가 있었어요. 그리고 산도조절제, 합성보존료, 감미료, 향미증진제, 산화방지제, 이렇게 진짜 너무 많은 첨가물이 들어있는 거예요. 진짜 단무지는, 그러니까 우리가 예로부터 먹었던 진짜 단무지는 물을 소금에 절여서 쌀겨에 묻고 발효시키는 거라고 해요. 이런 과정을 거친대요. 그래서 단무지의 그 노란빛이 색이 나는 건 쌀겨의 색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대로 만든 단무지는 쌀겨의 영양분이 가득하고 그렇게 샛노랗지가 않대요. 탱탱함보다는 쫄깃함이 더 강하다고 합니다. 진짜 단무지는. 그래서 그런 거를 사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주스. 지안이는 주스를 끊고 <laughs> 주스를 끊고 이제 제가 과일을 직접 갈아서 주고 있고, 마트에서 파는 주스는 더 이상 먹고 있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많이 먹었는데 이제는 먹이지 않고 있어요. 어, 꿀은 가공꿀이나 사양꿀 말고 천연꿀로 먹고 있어요. 꿀물을 어, 하루 한 잔 내지 두 잔 정도? 아무리 꿀이 면역력에 좋다고 해도 과유불급이잖아요. 어, 세상에는 넘쳐서 좋을 건 없으니까요. 아이들 주스 원재료명을 보면 가장 많이 들어있는 게 정제수, 그 다음에 보통 액상과당이잖아요. 액상이라서 물에 녹일 필요가 없는 당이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사용하기도 편하고 값도 싸니까 이거를 쓸 수밖에 없죠. 뭐 일반적으로 설탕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려서 인슐린을 피곤하게 만드는데 액상과당은 혈당을 올리지는 않는데요. 왜냐하면 간에서 대사가 되니까. 그래서 액상과당이 이렇게 함유된 음식을 많이 먹으면 간에 무리가 많이 간대요. 그래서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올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액상과당이나 기타 과당을 아무리 많이 넣어도 라벨에는 무설탕이라는 표기를 할 수가 있대요. 설탕이 안 들어갔으니까. 그러니까 이거에 속는 사람이 정말 많을 것 같아요. 저도 그랬었고. 그리고 어, 아이들한테 통풍이 오나? <laughs> 오진 않겠지만 이런 과당을 많이 먹으면 요산이 늘어나게 되는데 통풍이 요산을 먹고 자라는 병이라고 해요. <laughs> 우리 어른들도 과당은 진짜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그 뽀로로 주스를 뭐 많이 사 먹이진 않았지만 뭐 오렌지 백 퍼센트, 사과 백 퍼센트 이런 주스는 사 먹였었거든요. 뭐 영양분은 없더라도 최소한 나쁘진 않겠지 싶어서 사 먹였었는데, 근데 이것도 알고 보니까 오렌지를 이렇게 막 팔팔 끓여서 졸이면 부피가 줄어들잖아요. 그렇게 한 오분의 일 정도로 줄어든 상태로 수입을 해와서 거기다가 양을 늘리기 위해서 물을 섞고, 그 다음에 어, 처음에 끓이는 과정에서 맛도 날아가고 향도 날아갔을 테니 이제 물을 섞은 다음에 오렌지 향과 색소를 넣어서 이제 흉내를 내는데, 이게 또 잘 안 섞일 거니까 거기다가 유화제를 넣고 안정제를 넣고 산미료를 <laughs> 넣고 감미료를 넣고 이렇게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되게 속은 기분이었고, 어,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는 전혀 먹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 그동안은 제가 몰라서 혹은 제가 조금이라도 편해보려고 무심코 이제 막 먹여왔지만 이제는 안 좋다는 걸 알았으니까 최대한 가려 먹여보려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식습관을 조금씩 바꿔가면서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하고 있는 일이 하나가 있어요. 지안이한테 충분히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이거는 왜 안 먹고 몸에 어떻게 안 좋은 건지, 이거 대신 뭘 먹어야 하는지 이런 거를 차근차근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이런 노력이 그래도 효과가 있는 건지 얼마 전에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엄마, 오늘 어린이집 선생님이 사탕을 줬는데 나는 하나만 먹었고 친구들은 많이 <laughs> 먹었어요. 오늘은 마시멜로를 먹었는데 나는 하나만 먹고 안 먹었어요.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도 이게 얼마나 먹고 싶겠어요. 달고 맛있고. 그래도 건강에 안 좋은 거를 스스로 알고 이제 꾹 참아냈다고 하니까 얼마나 기특한지 몰라요. 앞으로 좌절할 때도 있을 거고 제 마음처럼 안 될 때도 있겠죠. 물론 많겠죠. 그래도 엄마 아빠가 제대로 알고 기준을 명확하게 세우고 있어야만 가족의 건강을 잘 지켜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다 같이 힘내봅시다. <laughs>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